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정하영 주무관.
네, 양홍규 청년 인턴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기차를 타고 서울 여의도에 있는 전경련 회관에 도착했는데요. 쌤, 근데 저희 오늘 여기 왜 왔죠?
네, 기획재정부가 주관했던 신기술 신산업 콘텐츠 공모전 수상식을 실시할 예정이고요.
네, 네, 네.
또한 삼 대 게임 체인저 기술!
또 뭐죠? 또 뭐죠?
네, 그거 정책 포럼.
관련된 네, 정책 포럼이 실시된다고 합니다.
예. 네, 혹시 주무관님 삼 대 게임 체인저 기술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아시나요?
아, 제가 이걸 모를 거라 생각하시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양자, 바이오, 맞죠?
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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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이걸 모를 수가 없죠. 네, 네. <laughs> 저희 그러면 이제 슬슬 진행되고 있는 포럼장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제 곧 저기 안에서 시상식이 시작되는데요. 제가 수상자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나눌 기회가 생겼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팀명 먼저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안녕하세요. 어, 이 차 전지로 이 차 전진의 강물.
박소미입니다.
곧 시상식에 오르게 되실 텐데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
저는 굉장히 일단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수상할지 몰랐고 일단 네. 저희가 이제 광고인으로서 좀 더 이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네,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멋진 멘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만나볼 팀은요, 대학생부의 슈퍼노바 팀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팀 슈퍼노바 팀장 노서연이고요.
팀원 이서영입니다.
어쩌다가 이런 팀명 짓게 되셨는지 꼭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공모전 아이디어가 이제 우주에서 태양광 송신을 무선으로 하는 그런 건데요. 슈퍼노바도 초신성이라는 뜻으로 우주에서 일어나는 그런 큰 이벤트니까 기억에 남겠다 싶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네, 전 또 윈터, 카리나 닮으신 분들이 또 오셔서 아, 그래서 슈퍼노바 팀이신 줄 알고. 혹시 그러면 춤도 좀 가능하실까요?
어, 가능해?
아, 가능하실까요? 사건은 다가와 아오에 거세게 퍼져가 아오에 신성장 커져가 아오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같이 해주셔서.
네, 역시 슈퍼노바 팀 이름만큼 더 대단한 팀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기술 신산업 콘텐츠 공모전은 작년에 이어 이제 곧 저희가 인터뷰했던 수상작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우와.
아, 정말 다양한, 네.
에이아이 반도체도 전공하신 것 같아요.
정말 그림을 또 이렇게 그리셔서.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인프라.
자, 저희는 이번에 자리를 옮겨서 신기술, 신산업에 대한 전문적인 이야기를 듣기 위해 전문가님을 모셔보게 되었습니다.
신기술, 신산업들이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김광석 경제연구실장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경제산업연구원에서 경제를 분석하고 또 경제를 전망하는 경제전망의 저자, 네, 김광석입니다.
와, 김광석 경제 전문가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원래 이렇게 오버하는 컨셉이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내년도 세계 경제의 저성장 고착화 흐름을 예상하시면서 미국 경제의 경우에 예외로 성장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하셨는데요.
네. 네.
이렇게 전망하시게 된 배경이 많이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셨던 그 대주제가 미국 예외주의라는 거예요. 세계는 저성장 고착화에 놓여져 있는데 미국만 예외로 고성장한다.
네.
강달러 현상이 야기되니까 미국으로의 돈의 이동이 있어요. 너도 나도 미국 주식 투자를 많이 해요. 채권 투자를 많이 해요. 달러 선호 현상이에요. 더군다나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입니다. 미국 내에서 미래 유망 산업들을 다 재배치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소위 쪼그라들고 있는데 미국 경제로만 이렇게 몰리는, 미국만 예외가 되는 예외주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미국 예외주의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한국 정부가 할 수 있는 노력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특히 이제 트럼프 이 점 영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트럼프라는 인물은 협상가잖아요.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가 너무나 미국과 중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수출 구조를 다변화해야 됩니다. 다른 어떤 국가들에 대한 수출 의존도를 또 늘려서 우리나라의 수출이 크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첫 번째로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트럼프 신행정부가 자기가 유리한 방식으로 교역 조건을 가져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강한 무언가가 있다면 그게 뭘까요? 기술력입니다. 어떤 특정 산업에서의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다면 강한 어떤 미국 strongman이 어, 협상을 가하고자 할 때도 우리한테 유리하게 이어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기술력이다. 더군다나 이십오 년은요, 관세 전쟁의 시대예요.
극단적 보호무역주의의 시대가 와요. 그럼 관세를 이길 수 있는 건 뭘까요? 기술력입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기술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특히 다양한 기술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 인공지능과 같은 신기술의 발전이 경제 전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이천이십오 년을 좌지우지할 핵심 산업, 핵심 기술은 뭘까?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바로 그거예요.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는 그래도 유망산업이라고 일컬었던 거, 기후변화 대응 관련, 전기차, 배터리, 재생에너지 이런 영역의 기술 혹은 이런 영역의 산업들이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근데 트럼프 시대로 바뀝니다. 그럼 뭐가 유망산업이에요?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서 생각하고 있는 그 인물이 누구예요? 일론 머스크.
네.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사업이 뭐예요? 우주산업, 자율주행차. 우주산업과 자율주행차의 핵심이 되는 기술이 뭐예요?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가 구동되려면 반도체가 필요해요. 트럼프 시대에 유망할 만한 산업이 무엇일까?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찾으면 돼요. 그러면 그 부문에 있어서 더 우리는 경주하듯이 답을 찾아 나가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우리나라가 삼 대 게임 체인저 기술에서 할 수 있는 전략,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 어떤 것인지 교수님 의견 궁금합니다.
기술이 나홀로 이룩되는 것이 아니에요. 혹시 반도체 사봤어요? 에이아이 사봤어요? 아니에요. 에이아이가 적용된 제품을 사는 거예요.
네.
반도체가 활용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 기술이 기본적으로 구현이 되고 상용화되고 상품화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체감하시겠죠. 그런 식으로 삼 대 게임 체인저가 활용되어 나갈 것이고, 유망 산업들은 이 게임 체인저들이 적용된 산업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역동 경제를 만들려면 어떻게 될까요? 전통 산업에 있는 이런 산업들을 산업 패러다임에 맞게 전환해서 재배치하면 되겠죠. 그럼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전환해 나갈 것인가? 바로 삼 대 게임 체인저, 그 방향으로 전환의 방향성을 선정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 미래 여러 서비스 영역에, 여러 제품 영역에 확대 적용될 것이라고 기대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내년도에 한국 경제의 역동성을 제고하기 위한 핵심 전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핵심 전략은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에 잘 대응하는 것. 그 거대한 소용돌이는 트럼프 이 점 영이고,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위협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미중 간의 패권 전쟁의 움직임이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미국으로부터 중국의 특정 반도체 장비나 소재, 부품을 제공하지 마 하는 제재를 충분히 취할 가능성이 높고, 응한다 하더라도 중국으로부터의 경제보복이 또 예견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반도체의 핵심 소재, 휴대폰의 핵심 소재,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들이 다 중국으로부터 조달받고 있단 말이에요. 대부분. 이런 패권 전쟁 속에서 중국이 공급망을 차단하면 그런 문제도 우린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재 부품 장비의 국산화에 대한 노력도 해야 되고, 중국이 아닌 그 밖에 다른 국가들로부터 안정적으로 조달받을 수 있는 유연 공급망을 확보하는 노력, 어떤 사전 대응책들을 어, 마련할 수 있을지를 고민한 다음에 긴급 대응을 좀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대응 체계를 우리는 소위 resilience라고 하거든요. 중장기적으로 역동성을 우리가 잃지 않고 꾸준히 달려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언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경제산업연구원 김광석 경제연구실장님을 모시고 귀중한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신기술과 신산업으로 변화될 미래가 점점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해주신 말씀을 잊지 않고 정책에도 적용해 나가는 정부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저희도 기획재정부의 일원으로서 신성장과 신기술이 경제 역동성을 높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해 주실 건가요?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laughs> 네. 네, 그럼 지금까지 기획재정부 정하영 주무관
청년인턴 양홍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어요.